또 하나는 그 팬티 스타킹 있잖아요.
팬티 스타킹.
우리, 우리, 네네.
네.
그거 여름용은 너무 미끄러워서 안 좋아요. 내가 해보니까 그게 겨울용, 겨울용 팬티 스타킹.
음. 네.
그거를 이제 우리 엉덩이 부분하고 배 쪽 부분은 이렇게 이 좀 두껍잖아요. 밑에는 이 다리가 두 개니까 쭉 이렇게 상상을 해보자, 스타킹.
네.
그래서 그 엉덩이하고 배 쪽 부분을 우리가 앞에서 할 때 머리 뒤쪽으로 넘겨주셔야 돼요.
머리 뒤쪽으로.
그러니까 헤, 헤어큐를 머리에 정수리에 백해 대고, 대고 그, 그 스타킹을 팬티 스타킹 뒤쪽을 엉덩이 허리 부분은 머리 뒤쪽으로 하고 오른쪽 다리 부분은 오른쪽으로 감고 손잡이 부분을 헤어큐 손잡이 부분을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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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손잡이 부분을.
네, 오른쪽으로 감고 왼쪽에 다리 한쪽은 왼쪽으로 감고 근데 오른쪽은 앞쪽으로 오른쪽으로 감고 왼쪽은 뒤쪽으로 왼쪽으로 감으면 야가 평행선이 딱 돼요.
음, 음.
머리 댈 때.
네.
이해가 안 가시나요? 이사님은 영 이해가 안 가신다는.
아, 저, 저 살짝 이해 갔어요.
살짝.
이렇게 헤어큐가 있으면 스타킹에 머리 그 엉덩이 부분을 이쪽에다 놓으면 다리 부분이 이렇게 나오잖아요.
네네. 네. 네.
다리 한쪽을 이렇게 감고 마-, 저, 저쪽 다리는 이렇게 감으면 얘가 하나에 감기면서 양쪽으로 이렇게 끈이 내려오겠죠.
네. 오른쪽 감고 하나는 왼쪽으로 감고. 네, 그러면 머리 댈 때, 네, 평행이 돼요.
네.
같은 방향으로 감게 되면 이게 앞으로 흘러라 하거든요.
그렇죠.
그런데 한쪽은 오른쪽으로 감고 한쪽 다리는 왼쪽으로 감았을 때 이 머리, 머리띠를 했을 때 딱 정해 돼요. 그래서 그거를 턱 밑에다가 턱, 일단 턱 밑에다가 한쪽으로 딱 매요.
그렇죠. 이렇게 그걸로. 네.
매는데 이거는 이제 적당하게 하고 나서 이거는 이제 서서 다닐 때 앉아서 할 때 책 볼 때 뭐 이렇게 걸어 다닐 때 화장실 갈 때도 언제든지 메고 다니는데 아, 이거를 가지고 머리 신정 부분에 하면 어떻게 할까? 그러면 이 이마 위에 바로 붙었잖아, 신정혈이.
그렇죠. 여기.
그러니까 이 헤어큐가 쓰러지잖아요, 앞으로.
음. 그렇죠.
백회는 왜 저 꼭대기 붙어 있으니까 되는데 왜 이 신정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다가 <laughs> 앞으로 하면 맸죠, 턱 밑에.
네. 네.
백회 할 때는 앞으로 맸잖아요, 턱 밑에.
턱 밑. 네.
네, 맸는데 야를 백회 할 때는 턱 밑에 한번 매고 팬티 스타킹을 이 신정 부분에 안 흐르게 하려 하니까 야 부분을 턱 밑에 매고 한 번 더 목 뒤로 가서 매요.
네. 목 뒤로 와서 매. 네.
네, 그러면 야가 신정 부분에 딱 붙어 있어요.
<laughs>
오, 알겠습니다. 이걸 가지고 목으로 한번 맨 거를 이걸 내려서 뒤에까지 한번 딱 매면 얘가 안 쓰러지고 여기 딱 붙어 있는다는 얘기죠?
네네네. 네. 그리고 뒤로, 뒤로. 네, 절대로 그 옛날에 그 연속극 할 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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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앞에 뭐 막 쓰잖아요.
네, 네.
궁궐에서.
네.
네네네. 그 할 때 그렇처럼 앞에 딱 붙어서 안 쓰러지고, 이래서 중심이, 중심이 잡히더라고요.
어.
근데 또 아까 조금 전에 그, 그 목 보호대 할 때, 목 보호대 할 때도 신정혈에 하면 돼요.
아. 네.
천장에 누워서.
아, 목주름?
아니, 목 보호대 하고서는 누워있을 때 여기 신장혈에다 올려놓고 있으면 된다고.
아니요. 하고
음.
신정혈에도 올려놓고 하면 되고요. 그러니까 서서 앉아서 뭔 일을 할 때는 앞에 신정에 요렇게 하면 안 쓰러지더라 앞으로.
네. 음, 음. 네네네.
네.
알겠습니다. 무슨 말씀이신지. <laughs>
네. 아니 가만히 그런데 이 노하우가 왜 나오게 되냐면 이 이사님처럼 삼십 분간 머리를 이제 일단 감고 나서 막 빗었는데 팔이 너무 아픈 거예요.
집에 가서 저도 하고 있어야 되겠네요.
그래서 아, 이거를 그냥 가만히 대고 있으면 지절로 해주는 방법은 없을까 하다가 목 보호대를 생각하게 된 거예요. 이렇게 네, 네.
아, 네.
그래서 꼭 해보시고 궁금하시면 제가 사진하고 올려드리겠습니다.
네,
아유,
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
미세전류와의 만남이 인생 터닝 포인트입니다. 정문주 이사님, 본부장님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네. 네.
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. 네.
네, 역시 우리 유지연 사장님이 말씀도 예쁘게 잘하시고 아까 제가 긍정의 아이콘이라고 했잖아요.
네. 네.
아, 내 몸이 풀리고 있다, 힐링하고 있다, 풀어지고 있다 이런 마음을 하시면서 가지시고서는 미세전류를 하니까 훅 들어가가지고 아주 기적 같은 일이 일어났다고 하시는데 저희가 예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이 미세전류를 하면서도 내 마음에서 부정적인 마음이 없이 이걸 받아들이는 마음으로 해야 내 마음이나 몸이 빨리 변화가 오거든요.
음.
아무리 좋은 걸 해도 아, 이게 될까?
맞습니다. 음.
과연 이게 되겠어? 라는 마음으로 믿지 못하는 마음으로 하면 실제로 변화가 일어나지 않아요. 거의 느리게 일어나거나. 그렇기 때문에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고요. 지금 우리 유지연 사장님께서 말씀해 주신 거는 사실 집에 있을 때 할 수 있는 거예요. 그렇죠? 우리가 밖에 나가서는 이렇게 스타킹 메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.
그렇죠. 네.
그렇지만 또 집에 있는 시간을 활용하셔서 얘를 계속 가지고 밀어주고 올려놔주고 하는 것도 사실 팔이 아파요.
네.
팔이 아프다 보니까 생활 속의 노하우를 생각해 내신 거죠. 팔이 안 아프게 하면서도 내 몸을 계속 케어해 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라고 하시다가 뭐 목베개를 활용해서 누워있고 옆으로 있고 하면서 계속 내가 팔을 들지 않아도 활용하고 또 스타킹을 이용해서 머리에다 묶어주고, 미장원에 계신 분들이 왜 머리 아프신 분들은 그 헤어밴드를 이용해서 그 중간에 구멍을 뚫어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놓곤 하셨다는데 사실 신정혈은 하고 싶어도 이게 자꾸 흘러내리니까 아마 못 하셨을 거예요.
그렇죠. <clears throat> 음. 네. 음, 음. 그렇죠.
근데 아까처럼 밴드를 이용해서 스타킹을 이용하면 여기다 해서 뒤에까지 딱 묶어주니까 얘가 우리 궁중에서 왜 우리 그 뭐라 그래 궁에서 일하시는 분들 요 앞에다 요만한 거 이렇게 딱 두르고 있잖아요.
네. 뚝돌이라고 그러나요?
쪽돌이 비슷한 거.
음, 음, 음.
예. 그래서 고개 흘러내리지 않듯이 우리 여기 헤어큐도 그렇게 딱 묶어주는 거죠.
네.
아주 좋은 공유 너무 알려주셔서 감사드려요.
아유. 정말 너무 좋은 정보였습니다.
네, 네, 네. 사진도 올려주신다고 하니까 닥터쉼플러스 방에 있으면 올려주시고요. 제가 나중에 영상 만들게 되면 그 사진도 같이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우, 너무 감사드려요.
네. 네.
네, 우리 또 다른 분 뭐 공유해주고 싶으신 거 있으시거나 질문 있으신지요?
네, 제주 은하인데요. 안녕하세요.
네.
안녕하세요.
음, 제가 미세전류기 통해서 그 고객들한테 마사지를 해주고 있는데 그 혈이 막혀 있는 분들이나 이렇게 좀 안 좋으신 분들은 저한테 많이 튕겨져 오거든요.
네.
손으로 이렇게 마사지를 할 때.
그렇죠.
어, 네. 그런데 그게 저한테 많이 무리가 될 수도 있나요?
음.
어, 그게 아무래도 반동이 많이 오잖아요.
네.
그러면 과하게 운동하는 거랑 같다고 보시면 돼요.
아, 그렇구나.
예, 그러니까 몸살기는 좀 있을 거예요. 안 좋, 그 무조건, 아, 그게 안 좋다기보다는 약간의 무리가 가긴 해요.
네.
근데 이게 몇 번 하다 보면 괜찮아지는데, 그게 나쁘, 나쁘다 할 수는 없고, 그렇다고 그게 뭐, 어쨌든 운동 효과가 있어서 점점점 내 몸이 바뀔 거예요.
아, 네.
그래서 지난번에 우리 이사님이 팁 하나 주셨잖아.
아,
그렇게 할 때 내 몸에다가 미니탑 하나, 발목이라든가 이런 데 끼고 하시라고.
몸에 끼고 하는 거. 네.
아, 내가 미니탑을 끼고 하면 그
네.
네.
부분이 조금 완화가 될 수가 있어요?
아니, 그분이, 사람이, 그분이 몸이 너무 안 좋잖아요.
완화라기보다는
네네.
안 좋은 사람을 내가 할 때는 어느 정도 영향을 받아요. 우리가 타기를 안 만다 하지만은 그 너무 안 좋은 사람은 나한테도 무리가 가요.
음, 네.
그렇기 때문에 나를 위해서 내 몸에다 하나는 부착을 해놓고 고객을 케어해 주시면 훨씬 덜 힘들어요.
음, 아, 아, 그렇구나.
나를 위해서. 고객은 사실 막혀있을 때 미세전류를 해드리면 고객은 잘 몰라요. 못 느끼시거든요.
네.
근데 나는, 나는 다 풀려있기 때문에 내 몸으로 그게 더 세게 전달이 되어 오는 거잖아요.
음,
그럴 때 내가 이제 무리하게 운동을 하는 효과가 나타나서 몸이 피곤할 수 있으니까 내 몸에다 미니탑을 하나 끼고 하시면 그거를 이제 무리하게 운동하는 것에서 조금 완화가 되면서 내가 덜 피곤해질 수 있는 거죠.
네.
그러면서 나는 또 다른 에너지를 같이 받게 되는 거죠.
네. 네. 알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
그 지난주에 우리 그 팔 어 덜렁덜렁 그거를 이제 어 계속해서 하고 있거든요.
어. <laughs> 네.
근데 그 제가 이거 이거를
네.
패드.
음 패드를 두 개를 이제 두 개를 같이 나란히 이렇게 놨어요.
네. 네.
이렇 요렇게, 요렇게
네.
요렇게 놓는데 요걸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
음.
음. 똑바로 안 하고 어깨에다가 것처럼 어깨는 이제 한 개만 놓 놓 한 개만 놓잖아 어깨는.
예.
어깨는 이제 이렇게 우리 등에다 이렇게 놓으라 아 쪼끔 더 올려서.
요렇게, 요렇게, 요렇게요.
어. 예예. 그렇게 해 갖고 웃통을 다 벗어야지.
그렇죠.
음 그리고 팔을 거기다 대는 거야. 목하고 팔 팔이 여기 여기가 딱 하고 다 다리는 거예요. 요
음.
아, 어깨에 견갑골 있는 라인하고 팔뚝하고 같이 해버리시는군요.
요게 음. 네. 네네네. 그러니까는 이렇게 자니까는 이게 거기 가서 닿는 거예요, 패드에 팔이.
네.
음.
이게 떨리는데 여기 굉장히 떨 떨림이 좋고 그다음에 이게 줄어들어요 정말.
네. 어.
이렇게 하고 자니까. 이게 네.
어.
우리, 아, 우리 직접 체험을 하신 거군요.
너무 좋 아 네.
그렇죠.
제가 그렇게 하고 자요 지금.
아, 그렇게는 안 해봤는데, 저도
음.
음.
해봐야 되겠네요.
네.
어,
이렇게 약간, 약간 비스듬히 하는 거지. 약간 이렇게
음, 네네네네.
네.
놓는 게 아니라 약간.
음.
음,
저는 그렇게 할 때가 있어요. 네, 저도.
그러셨어요? 왜 안 알려줬어요?
아, 아니, 이제 넓은 패드든 우리가 사용하는 거에 따라서, 그쵸?
음,
이정수 리더님처럼. 맞아요. 그렇게도 하고요. 저는 이 목이, 이 뒤쪽이 많이 뻐근하다 할 때는 얘를 이렇게 목 위에까지 이렇게 끌어, 끌어올리고 얘도
네.
음음음.
이렇게 길게, 이건 우리가 알려드렸잖아요.
네. 그렇죠, 그렇죠.
그리고 보통은 이렇게 이제 T자 모양으로 해서
그건 맨날 하는 거.
음,
네네.
어깨하고 또 척추뼈를 하고, 또 저는 요렇게 할 때도 있어요.
네, 예.
요렇게, 요렇게 해서 이제 그 기립근 양쪽을 해서 신장까지 다 해줄
양쪽, 예.
이렇게 좀
때도 있고, 그다음에 이렇게 놓을 때도 있습니다.
네. 지- 예, 이정수 리더님 지금 이렇게 보여주듯이, 예.
네, 그쵸. 이렇게 놓을 때도 있고, 아까처럼 저는 이렇게 떨어뜨려서 아예 팔 쪽에다만 할 때도 있고, 네, 팔 쪽에다 할
양쪽 팔도, 네.
여기 안 이렇게 하면 음.
때도 있고, 또 이렇게 붙여서 지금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이렇게 조금 넓게 붙여서 팔을 쭉 뻗으면 팔이 이렇게
음,
이렇게 여기 다.
하면은 팔이 좀 이렇게 내려가 있어서 잘 안 맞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해서 살짝만 벌어지게 해야 팔을
음,
음음음. 이렇게
벌려서 누워서 벌렸을 때 딱 맞거든요.
네,
그렇죠, 그렇죠.
네.
네,
맞아요.
네, 맞아요, 맞아요. 그렇게 사용하시면
여기가 엄청 떨리면서 이게 지금 정말 어 여름에 어 소대나시 입어도 좋을 것 같아.
네, 맞아요. 맞아요, 맞아요. 네, 아유, 감사합니다.
음, 네.
네, 이 넓은 패드가요, 의외로 활용할 때가 굉장히 많아요.
그러네요.
저는 예전에 이사님 처음에 미세전류 가르쳐 주실 때 운전하시는 분들 어깨 아프시다, 어깨 아플 때 이거 여기다 이렇게 걸치라고 했잖아요.
네, 네, 네,
양쪽으로. 그래서 사실 이렇게 걸치고 운전을 했거든요. <laughs> 너무 좋더라고요.
네.
너무 좋은데 이게 살에다가 해야 되잖아.
진짜 그렇죠.
살에다가.
예,
그래서 휴게소 내릴 때는 또 이거 빼야 되고 <laughs> 휴게소 다시 차에 타서 또 올리고 하니까 그게 조금 번거롭긴 했지만 장거리 막 네 시간씩 세 시간씩 운전할 때는 굉장히 좋아요. 굉장히 좋고 그렇게 하다가 또 이제 허리가 아프실 수 있잖아.
네,
그럼 하나는 또 허리에다 차고, 네, 허리에다 차고.
그렇죠.
그래서 이 넓은 패드는 사실 옷이 가벼워지면요, 빼서 타기가 너무 좋아요.
네,
옷이 이렇게 겨울옷처럼 여러 겹을 입을 때는 옷을 또 다 벗고 해야 되는데 오히려 옷이 가벼울 때는 그냥 바로 안에다 탁 넣을 수 있으니까 그것도 좋고요.
네,
그리고 특히 이제 보정 속옷 하시는 분들은 한 번 딱 보정 속옷 안에다가 넣어버리면 얘가 어, 밴드라든가 이런 거 필요 없이도 딱 고정이 되니까 하면 좋긴 한데 그게 이제 조금 불편한 부분도 있기는 있어요. 어떻게든 활용만 하시면 되니까 이정숙 리더님처럼 또 이렇게
팔뚝.
팔뚝살이 늘 덜렁덜렁 하는 게 보기 싫다.
음.
누구나 다 그래요. 그리고 특히 또 해독이나 이거 사-, 다이어트를 하신 분들이 여기 살이 많이 덜렁거리거든요.
그쵸. 예, 예.
그런 분들은 이렇게 넓은 패드 이용하셔갖고 자면서 빼주잖아. 자면서. 얼마나 편하고 좋아요.
그게
그렇죠. 맞아요. 너무너무 감사드려요. 이렇게 많이 또 활용을 하고 내가 자꾸 생각을 해봐야 아, 이렇게 하면 어떨까?
음.
이렇게 하면 어떨까라고 이제 연구하시는 분들한테서 확실히 노하우가 나오는 것 같아요.
맞습니다.
네.
그게 최고의 방법인 것 같아요.
네네네. 아유, 이정수 전님 감사드립니다.
예.
<laughs> 네.
고맙습니다.
<laughs> 피부도 너무 좋아지시고 얼굴도 너무 탱탱해지시는 게 보여요, 보여.
네. <laughs>
네. 많이 활용하실수록 점점 아름다워지실 거예요.
네.
이렇게 또 얘기를 하다 보니까 한 시간이 또 훌쩍 지나가요.
아, 벌써 지났어요?
네. 그래서 아까 시작에 말씀드린 것처럼 오월은 가정의 달이면서 감사의 달인데요.
음.
감사하는 마음을 뭐 용돈도 좋고 카네이션도 좋고 작은 선물도 좋지만 미세전류로 선물을 하시면 무엇보다도 오랫동안 사용하시면서 건강을 케어할 수 있는 최고의 선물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누구에게든지 감사하고 싶은 분이 계시다면 망설이지 마시고 미세전류를 꼭 선택하셔서 선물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
그쵸. 네. 반영구적이고 충전식이라서 어르신들이 언제든지 들고 다니면서 쓸 수 있어서 너무나 저 활용도가 높죠.
그렇죠. 네. 네. 오늘도 이렇게 미세전류 시간 줌미팅 마치도록 하고요.
네.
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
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감사드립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네.